자, 이제 후배 창업자들이 이제 아직은 우리는 창업을 해본 적이 없잖아요.
음,
근데 우리는 창업을 해봤고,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3년 뒤로 돌아간다면
음.
음.
나는 창업을 하겠다 라든지 혹은 취업을 하겠다. 창업도
창업.
창업.
창업?
저는 무조건 둘 다.
스마트하네요.
자꾸. 나도. <laughs> 좋은 말만 해.
아, 근데 대표님들 다 직장 다니다가 창업하신 거 아니세요?
아니.
근데 다른 분들 보니까 창업 먼저 하신 분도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아, 저는 그거 반대예요.
네.
저도요, 저도요.
네. 취업을 해서 회사가 어떻게 운영이
음.
어.
되고 그 질서를 알고 난 다음에 창업을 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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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확실히 시야가 넓어져요. 다양한 경험을 해보면.
음.
직원 입장도 돼보고 대표 입장도
음.
음,
돼보면 이게 서로 역지사지라고 했고 이렇게 상대방의 입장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저는 창업, 취업, 창업이었거든요. 저는 창업이라고는 좀 뭐한데 그 고등학교를 안 가고 아예 중학교만 졸업하고 바로 전 창업에 뛰어들었었거든요.
와.
네, 중고 구제옷이 한참 유행했거든요. 구제옷 장사에 또 해봤고 뻥튀기, 떡볶이, 호떡, 뭐 오뎅 이런 것도 해봤고
음,
이야.
과일 장사도 해봤는데 그렇게 창업을 좀 했잖아요.
네.
창업한 다음에 취업을 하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대표 마음도 알고 어떻게 제일 중요한 건 어떻게 그 돈이 흐름이라고 하잖아요.
음, 음,
어떻게 돈이 들어와서 어떻게 나가고 어느 곳에 가도 금방 관리직까지 올라갈 정도로 인정받을 수
음, 음,
음,
있는 힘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꼭 다 해봤으면 좋겠다.
음,
인생 기니까 다 해봤으면 100세 시대에 그거 취업만 해볼 수도 없고 창업만 해볼 수도 없으니까 다 해봤으면 좋겠다.
저는 그게 뭐 선취업이 될 수도 있고 뭔가 자기가 하는 기존에 뭔가 벌이가 되는 일을 하는 중간에 내가 사업을 하는 거를 전제로 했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좀 쉽게 말하면 자기가 사업할 거에 대한 아이템에 대한 검증을 먼저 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창업을 하기 전에 어떤 방법이 됐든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객관적으로 좀 검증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아, 이 아이템이 정말 시장성이 있구나 없구나, 이걸 사람들이 문제로 인식을 하고 있구나 아니구나라는 거를 스스로 좀 판단하는 그 과정을 하고 거기서 좀 다듬고 나서 창업을 해도 늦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음,
여기서 다듬어지면서 본인이 스스로 아, 내가 정말 사업을 할 의지가 있구나를 이런 걸 또 판단해 볼 수 있을 것
음, 음,
음,
같고 그 과정 자체가 본인한테는 아마 훈련이 될 거라고 또
음.
음.
생각을 합니다.